군벌 시대의 종언과 새로운 중국의 탄생. 길었던 중국 군벌 시대는 마침내 그 막을 내립니다. 신해혁명 이후 약 20여 년간 중국 대륙을 휩쓸었던 혼란과 분열은 이제 통일이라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옌시산, 펑위샹, 마가군벌, 광서군벌, 사천군벌 등 각 지역에서 자신들의 왕국을 건설했던 수많은 군벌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거나 새로운 권력에 편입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군벌 시대를 종식시킨 두 개의 거대한 힘, 바로 국민당과 공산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군벌 시대는 중국 역사상 가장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웠던 시기 중 하나였습니다. 수많은 내전으로 인해 농촌은 황폐해지고 백성들은 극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군벌들은 자신들의 군사력을 유지하기 위해 무자비한 세금을 징수하고 때로는 아편 재배를 강요하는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경제는 피폐해지고 사회 질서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나 군벌 시대가 단순히 파괴와 혼란만을 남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역설적으로 이 시기는 중국이 근대 국가로 나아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각 지역 군벌들은 중앙정부의 통제에서 벗어나 자신들만의 근대화 실험을 시도했습니다. 산서성의 옌시산처럼 공장과 철도를 건설하고 교육을 장려한 사례는 지역적 근대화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군벌들의 난립은 각 지방이 독자적인 정체성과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고, 이는 훗날 중국의 지역 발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무엇보다 군벌 시대의 혼란은 민족 전체의 강력한 통일 국가에 대한 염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외세의 침략과 내전의 고통 속에서 중국인들은 강력하고 안정적인 중앙정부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었고, 이는 국민당과 공산당이라는 새로운 정치 세력이 성장할 수 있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군벌 시대를 종식시킨 가장 큰 힘은 바로 쑨원이 창건하고 장제스가 이끌었던 중국 국민당이었습니다. 쑨원은 군벌들이 중국을 분열시키고 외세에 약하게 만드는 근본 원인이라고 보았으며, 무력을 통한 군벌 타도와 국가 통일만이 중국을 구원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광저우에 황포군관학교를 설립하여 군사력을 양성하고 러시아와 중국 공산당의 지원을 받아 혁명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쑨원의 사망 이후 그의 뒤를 이은 장제스는 1926년 대규모 북벌을 개시했습니다. 국민혁명군은 반제국주의 반군벌이라는 명분을 내걸고 남쪽에서 북상했으며, 펑위샹의 국민군, 신광서파의 리쭝먼과 바이충시, 그리고 산서의 옌시산 등 일부 지방 군벌들도 북벌에 동참하거나 협력했습니다. 북벌은 2년 만인 1928년 주요 군벌 세력을 격파하고 베이징을 점령하면서 명목상 중국을 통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길었던 군벌 시대는 공식적으로 막을 내리고 장제스를 중심으로 하는 국민당의 통치 시대가 열렸습니다. 북벌 성공 이후 장제스는 강력한 중앙 집권화를 추진했습니다. 그는 지방 군벌들의 군사력을 해체하고 재정권을 중앙에 귀속시키려 했습니다.
이는 옌시산, 펑위샹, 신광서파 등 주요 지방 군벌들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왔고 1930년 대규모 내전인 중원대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중원대전에서 장제스는 승리하여 자신의 권력을 더욱 확고히 했지만 군벌적 잔재는 여전히 중국 곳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국민당의 통일과 중앙 집권화 시도가 진행되는 동안 중국 대륙의 또 다른 혁명 세력인 중국 공산당도 군벌 시대의 혼란 속에서 점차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공산당은 초기에 국민당과 협력했지만 1927년 장제스가 쿠데타를 일으켜 공산당을 대대적으로 탄압하면서 양측은 결별하고 적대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후 공산당은 도시에서 농촌으로 근거지를 옮겨 농민들을 중심으로 세력을 규합했습니다. 마오쩌둥은 농민혁명을 주창하며 새로운 투쟁 노선을 제시했습니다. 공산당은 국민당의 토벌 작전과 군벌들의 공격을 피해 수차례의 대장정을 감행하며 생존했고 이 과정에서 군사적 역량과 조직력을 강화했습니다. 군벌들의 학정과 중앙정부의 부패에 지쳐있던 농민들에게 공산당의 토지개혁과 평등 사상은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공산당은 군벌 시대를 겪으며 민중들이 갈망했던 토지, 평등, 안정이라는 가치를 제시하며 점차 대중적 기반을 넓혀나갔습니다. 1937년 일본 제국주의의 전면적인 침략으로 중일 전쟁이 발발하면서 중국의 역사는 다시 한번 격변했습니다. 민족적 위기 앞에서 국민당과 공산당은 일시적으로 협력하여 항일 전선을 구축했습니다. 군벌 시대의 잔재 세력들도 대부분 항일 투쟁에 참여했습니다. 이 전쟁은 중국 민중의 애국심을 고취시키고 분열되었던 민족이 하나로 뭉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8년간의 치열한 중일 전쟁이 끝나자마자 중국은 다시 국공 내전이라는 더 큰 비극에 휩싸였습니다. 국민당과 공산당은 해방된 중국의 주도권을 놓고 전면전을 벌였습니다. 초기에 군사력과 경제력에서 우위를 점했던 국민당은 정부의 부패, 인플레이션, 그리고 토지개혁 실패 등으로 인해 민심을 잃어갔습니다. 반면 공산당은 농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바탕으로 인민해방군을 강화하고 군사적 승리를 거듭하며 중국 대륙을 장악해 나갔습니다. 결국 1949년 10월 1일 마오쩌둥은 베이징에서 중화인민공화국 수립을 선포했습니다. 장제스의 국민당은 대만으로 철수했고 이로써 약 40년 가까이 이어져 온 군벌 시대의 모든 잔재와 국민당의 대륙 통치는 종언을 고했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